안녕하세요. 지혜의 취향입니다. 오늘은 자존감에 대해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자존감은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얼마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는지와 깊은 관계가 있죠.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데 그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한 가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존감이 낮을 때는 자주 하게 되는 행동일 수 있지만 자존감이 높아지면 결코 하지 않게 되는 행동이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비교하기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흔히 우리는 타인과 비교하는 순간 자신감을 잃거나 부족하다고 느끼기도 하죠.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잘할까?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은 자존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존감이 낮을 때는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자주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요. 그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가진 장점과 능력에 집중하고 다른 사람의 성과나 성공이 자신에게 위협이 되지 않죠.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남과 자신을 비교하기보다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집중하며 타인의 성공을 자신에게 동기부여로 삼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비교를 멈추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 지나치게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기대에 지나치게 맞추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기대라는 것을 신경 쓰게 되죠. 부모님, 친구들, 직장 동료들, 사회적 압박 등 여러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다 보면 자신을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무리하게 일을 하거나 가정에서 가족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본인의 욕구를 계속해서 억누르기도 하죠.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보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해야 행복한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며 자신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타인의 기대를 무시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원칙과 가치관을 먼저 존중합니다. 이처럼 자신에게 충실하며 살아가는 것이 자존감 있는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지나치게 자신을 비하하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절대로 자신을 지나치게 비하하지 않습니다. 나는 못해 또는 나는 부족해라는 생각은 자존감이 낮을 때 자주 나타나죠. 이러한 부정적인 자아상은 우리가 자신감을 잃게 만들고 스스로를 제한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실수를 하거나 실패를 경험해도 그것을 자신을 비하하는 기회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경험을 통해 배울 점을 찾고 자신을 더 발전시키기 위한 기회로 삼죠. 이들은 자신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 자신을 인정하는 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실패조차도 성장의 일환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를 비하하는 대신 그 실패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고민해보세요. 네 번째로 타인을 위해 자신을 계속 희생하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을 계속 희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하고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타인을 도와줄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행복을 잃지 않습니다.
타인을 위해 무리하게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결국 내면의 불만이나 스트레스를 초래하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자신을 소홀히 다루는 결과를 낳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 자신도 중요하게 여기고 타인을 돕는 것도 그들의 에너지를 충족시킬 수 있을 때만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도울 때도 자신의 경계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죠. 다섯 번째로 지나치게 완벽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지나치게 완벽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완벽을 추구하며 작은 실수나 부족한 부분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고 실패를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완벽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최선을 다했다는 마음으로 일하고 실패를 성장의 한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에게 비현실적인 기대를 하지 않으며 일상 속에서 작은 실수를 통해 배우고 나아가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을 비교하거나 지나치게 타인의 기대에 맞추거나 자신을 비하하거나 계속해서 희생하거나 완벽을 추구하는 일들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을 사랑하며 자신의 가치와 필요를 우선시하는 법을 잘 알고 있죠. 여러분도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해보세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그러면 점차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